좋아요. 좋아요.
인사하면 바로 불러줄게요.
주니어. 주니어.
이거 한 소절이요. 네, 이거 색깔이요.
조이 찍어, 조이.
저 못 찍을까?
좋아요.
안녕하세요.
조이야.
항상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ook at us! 안녕하세요, 세이마이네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이 모여주실 줄 몰랐어요. 진짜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러면 이제 한 명씩 인사랑 저 한마디 할까요? 그럼 소아부터.
네. 팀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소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모여주셔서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팀의 막내 귀요미 승주입니다.
승주!
안녕하세요. 빠빠이. 오늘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Say My Name의 메이입니다.
메이!
오늘 와, 이거 이렇게 왜 많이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도희입니다.
도희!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ay My Name의 준희입니다. 이렇게 많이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세이마이네임의 메인 래퍼 카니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떨려요. <laughs>
안녕하세요. 세이마이네임의 리더 24살 히토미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오늘 좀 날씨도 쌀쌀하고 좀 추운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를 위해 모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되게 오랜만에 보실 분도 되게 많아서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면 한 명씩 데뷔 소감 좀 짧게 얘기해볼까요? 네.
이렇게 데뷔를 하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 제일 오랜 꿈이 이루어져서 너무 행복하고요. 앞으로 더 발전하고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와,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6명의 멋진 멤버들과 같이 데뷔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저에게 행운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 앞에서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많은 저희 아직 데뷔해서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은 팬 여러분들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스럽습니다. 그리고 네, 어렸을 때부터 계속 꿈이었던 아이돌이라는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하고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 세이마이네임 엄청 열심히 준비하고 퍼포먼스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데뷔한 지 4일째가 되는 날인데 사실 아직 잘 실감이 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셔서 갑자기 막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데뷔하기 전에 엄청 너무 행복해서 잠을 못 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여주신 거 보고 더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행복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직까지 떨리고 많이 설렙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행복해요. 네, 데뷔 뭔가 꿈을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을 앞에서 우리 무대를 할 때도 너무 재밌어요. 네, 앞으로도 더 점점 잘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제가 8개월 동안 여러분들한테 뭔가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그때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힘을 얻었는지를 깨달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랫동안 많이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기 있는 6명의 멤버들이랑 같이 새로운 꿈을 걷게 되었는데요. 저는 여기 있는 멤버들이 너무나도 사랑하고요. <laughs> 네, 앞으로 많은 꿈을 함께 이뤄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행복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계시는 팬분들이랑 같이 앞으로 꽃길만 걷고 싶은 생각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직 부족한 리더지만 더 든든한 막내 리더, 막내 같은 <laughs> 맏언니 막내 리더가 될 수 있도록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日本から来てくださった皆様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here. Thank you so much.
와! 와! 케이크! 와! 이게 뭐예요?
거즈.
와, 어떻게 뭐라고 좀 SMN 데뷔 축하해. 언제나 너의 이름을 불러줄게. 와! 와, 언제 준비했대? 와, 우리 못 들었잖아, 이 얘기. 감사합니다. 와, 아니 저희를 위해 이렇게 모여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서프라이즈까지 준비해주셨다니 정말 감동적이에요. 아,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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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아, 어떡해. 그러니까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 이름 많이 불러주세요. <laughs> 네. 어떻게 이거 사진 이거 울지 마. 아, 진짜 감사해요. 맛있겠다. 이거 먹을게요. 와! 그러네, 저기가 있어요. 진짜 커. 잠시만. 노래 너무 이거 예쁘게 예쁘게 사진 그러면 여러분 예쁘게 사진 찍어주세요. 그러면 왼쪽부터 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같이 찍어요, 저희랑 사진. 네. 예. 네. 잠깐 안 찍을까요? 저희가 앞으로 가요. 이거 네, 키스 앞으로. 아, 좋아요, 좋아요.
그 전에 그냥 기억 보러 그냥
너 이 티켓 샀어? 어떻게 돌아갈 수 없어. 나는 그냥 티켓 샀는데 한 38만 원?
어?
38만 원 2분 1초요. 샀는데,
아, 샀어? 사긴 샀어?
샀긴 샀는데, 내가 오후에 하고 밤에 나한테는 지금 1분, 1분씩 지금 랜덤이라서 5만 원 환불했는데, 근데 그거 랜덤이래. 누가 없으면
그냥 다 해달라고.
어, 그럼, 맞아.
근데 구역이라고 통관이라고 그래서 한번
어,
갑자기 랜덤이라고 하는
당연히 받은 거야. 그래서
보니까 보이지 않아요. 아마 다 그랬어요.
어,
그냥 천천히 보는 거. 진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맞아.
눈치 빨리 보고 우리는 정말 굉장히 많이 처음에 진짜 들어가기 전에 입장하기 전에 오신 적 혹시 치마에서 씻을 수 있는 사게 해달라고 하는 거야.
아, 네, 다시 한번 정말 깜짝 서프라이즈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그 케이크처럼 저희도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기에 있는 음료수를 여러분들한테 선물하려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칼로리 0이니까 부담 없이 <laughs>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료를 드릴게요. 맞아요. 저희도 이거 항상 회사에서 먹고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드릴까요?
입장! 입장!
이렇게 전달할 수 있어. 와, Say My Name 스티커 붙여있어. 다 일주일?
아니, 이게 진짜 출근부터 폼이 일정하잖아.
원하는 멤버한테 다
아, 근데 솔직히 서로 내 팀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지. 서로 안 되는 것 같아. 중간에 콩고 같은 거 같고
이런
아, 그게 좋아. 부담이 없잖아. 멍청한 거의 모든 그룹을 다 찍어야 되면은 너무 부담스러워. 것 같은데 다 나와서 겹치는 마포 구민이 아닐 거야. 일반 가긴 해야 하는데 베트남은 마포 구민이 아닐 거고. 베트남은 서대문, 신다오랑 같은 서대문. 그런 거 일어났나?
일어났어.
서대문이네.
할 거야?
얘 안 갔네.
이게 안 되나 여기?
나가세요.
거의 약간 건 아니고.
나가세요.
야, 나와봐. 왜? 나 이거 찍고.
일로 가요.
여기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꼴찌한테 가세요.
거기서 하세요.
他直接给你上手。
我能
来。
他们签售过了吗？
昨天说
昨天在哪呀？
지금은 안 추워.
안 추워.
对，
날씨 좋아하는 거야. 밤까지 찍는 것도 아니고 해봐야 7시.
4시 반에 시작해도 9시 반에 끝나.
有个14岁的，
有个10的好不好？
10的，
2010的，
跟我妹差不多大了。
14岁。
14岁跟我妹一样大。
我妹2010，我也是
哦，我妹是
이제서야
也多大？
跟我妹一样大。
근데 존나 옛날부터 하셨어.
谁呀？
还是第二个。放学一年级。
几年级？
放学一年级。
今年。
买，战马就是跟独撞的，
我忘了，
放屁，你还是会去的，你还是会去的。
到时候吧。
大后
那个
陈小婷待过了吗？陈小婷下午那个时候待过那一张。
这你没
太用功了。
너도 갈라고? 탈 때만 찍고 끝내자.
文机啊，
다 했는데? 입장!
여러분 음료 잘 받았어요? 아, 다행이다. 어땠어요? 좋았어요? 우리 어땠어요? 자, 너무 좋았어! 아! 자, 막내 승주 어땠어요? 즐거워요! 아! 자, 소하 어땠어요?
너무 신나요!
와!
예! 행복해 죽겠다! <laughs> 행복해요!
행복해요.
진짜지?
행복해요.
다행이다. 네, 저희도 가까이에서 여러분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희 생방전에 이거 마시고, 네, 힘, 파이팅해요. 파이팅해요. 네. <laughs> 자, 오늘 본방 사수해주시고 저희 앞으로 활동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세이마이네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오래 보자. 오래 봐요. 좋아, 좋아. 고마워요.
출발! 갈게요. 아, 바이바이. 자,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도희.
도희. 도희. 도희. 준이야, 준이야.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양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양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세요.